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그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그 뜻과 목적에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가장 값지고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입니다. 그분의 뜻을 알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위로를 받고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진짜 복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더 주님께 가까이 하기를 소원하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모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죄의 제목을 오늘 말씀의 제목을 너의 죄를 고백하라라는 제목으로 잡아보았습니다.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 썩 내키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이렇게 죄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타임지에 이런 이 기고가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 참석할 때마다 죄를 기억하라는 것이 참 당황스러웠다. 아침 기도와 저녁 기도 시간마다 자신과 회중 모두는 비참한 죄인들의 무리가 되었다. 침례 때마다 자신은 죄 가운데서 잉태되어 죄 가운데서 태어났다라는 말씀을 들었다. 또 결혼식 때마다 결혼은 죄에 대한 치료책 가운데 하나라고, 또 장례식 때마다 죽음은 이 죄악된 세상의 불행들로부터 인간들을 구해준다는 말씀을 들었다. 그는 신자들이 진정 죄에 사로잡혀 있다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었다. 우리가 이런 세상 사람들의 그 생각, 그리고 세상의 풍조에 우리는 길들여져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 죄에 대해서 좀 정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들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지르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얼마나 죄에 대해서 무감각한지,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가 얼마나 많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 더 크게 새겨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죄에 대해서 구원받았다는 것, 내가 정말 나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감사입니까? 아니면 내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께 응답된 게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좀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응답받고 우리의 삶들의 어떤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병이 치료되고 우리의 삶의 어떤 일들이 해결되어지는 것, 이게 감사의 조건이 아니죠. 진짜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 받은 것, 이게 진짜 감사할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우리는 늘 무지하게 또 외면하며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죠. 우리는 죄에 정직하게 직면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기독교야말로 죄에 대해서 진지하게 다루고 죄에 대해서 만족할 만한 치료책을 제시하는 이 세상의 유일한 종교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죄인임을, 우리가 죄를 짓고 살아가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짓고 살아가는 자들을 죄인이라고 이야기하시고 그 죄의 삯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가 이 죄를 주님께 고백하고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 받을 때 우리가 죄 사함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체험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죄를 날마다 기억하고 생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기준을 율법이라고 그러죠. 율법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 율법의 기준을 전혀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기준, 딱 10가지의 그 기준, 우리가 그 기준도 채우지 못합니다. 많지 않죠? 10가지의 그 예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10가지의 기준조차도 우리가 제대로 지키지 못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예배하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망령되이 일컫고 살아갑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하나님의 명예를 얼마나 많이 떨어뜨리고 살아갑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죠. 늘 미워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죄악의 찌꺼기들이 남아서, 미움의 증오의 찌꺼기들이 남아서, 탐심의 찌꺼기들이 남아서 언제나 욕심을 가지고 남들과 싸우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심지어 예수님께서 그 모든 계명을 두 가지로 압축해 주셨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뭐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 이 두 가지도 제대로 지키지 못합니다. 심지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이 계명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세운, 그죠? 우리가 세운 그 법률조차도, 우리가 세운 기준조차도 우리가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세상에 수많은 법들이 있지만 우리가 그 법들을 다 지키고 살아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 이렇게 살아가야지 올 초에 여러분들 계획했던 거 지키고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죠. 작심 3일만 되어도 좋겠습니다. 작심 3일도 안 되는 경우가 많죠. 하루가 지나면 늘 그렇습니다. 내일부터. 우리가 잘 아는 말이 있죠. 내일부터. 우리가 세운 기준조차도 우리는 다 깨트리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죠. 성경은 이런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죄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 4절 말씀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는 자니 죄는 불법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죄인이라는 거죠. 불법을 행하는 자, 우리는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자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있는 모든 말씀이 율법 아래 사는 사람에게 말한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것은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을 하나님 앞에서 유죄로 드러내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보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들을 저지르고 살아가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비춰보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변명이 있죠. 하나님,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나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필요한 거 아닌가요? 우리가 이렇게 항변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죠. 어제 제가 여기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설교하러 가서도 얘기했지만 어제 이렇게 주차하면서 교회 청소를 하러 오다가 주차하면서 주차장 입구에 택시가 한 대 서 있는 겁니다. 딱 차가 한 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있었는데 깜빡이 켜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차가 갑자기 전진을 하더니 길을 막는 겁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길을 막아요. 빵빵거리면서 나오라고 비키라고 했는데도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그죠? 손님을 하나 태우더라고요. 아마 이게 손님이 뭐 사러 간 사이에 기다리라고 했는 모양입니다. 좀 차를 좀 이쁘게 대고 지나다닐 수 있게 해놓으면 좋은데 차를 막아놓고 손님 태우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않는 겁니다. 이미 그때는 제 뒤에도 차가 한 대고 오고 앞에도 차가 와서 차가 꼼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화가 얼마나 납니까? 창문을 내리고 당신만 비키면 내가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데 비켜라. 아무리 얘기도 안 듣는 겁니다. 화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내려가지고 뭐라 그럴까라고 하다가 차가 한 대 이렇게 비키길래요. 차가 이쪽으로 나와서 돌아가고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차들이 후진을 하고 해서 제가 그냥 앞으로 나가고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딱 돌아왔는데 또 택시가 한 대 앞에 있는 겁니다.
또 택시가 있어요. 빵 했더니 이번에도 손님을 태운다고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손님을 태우고 가야 되는데 안 가는 겁니다. 그래서 또 빵을 했죠. 빵. 그랬더니 앞에 아마 차가 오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미 한번 화가 나 있던 상황이라 똑같은 상황이 되니까 요 정도는 기다려줄 법만 또 한데 어떻습니까? 마음이 불편하니까 화가, 그죠? 화가 나를 지배하니까 못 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금의 시간을 못 참고 또 빵빵 그렇게 되고 결국은 이렇게 어쨌든 뭐 이렇게 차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들어오고 나니까 화가 나죠. 이미 분노로 인해서 내 마음이 이렇게, 그죠? 마음이 이렇게 불안한 상황이 되니까 어떻습니까? 세인이한테도 날카로워지고, 우리 사모님한테도 날카로워지고, 휘인이한테도 좀 날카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인상이 이렇게 울그락불그락하니까 세인이도 저한테 말을 잘 안 겁니다. <laughs> 그죠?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노하기를 더디해라. 제가 좀 잘 안 돼요. 이게 성격이 좀 약간 좀 그런 성격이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쉽게 타오르는 스타일이라, 굉장히 이 노하기를, 이 분노를 조절하는 게 조금 힘듭니다. 성경은 그런데 이게 죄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당연하지, 화날 상황에 화내는 게 당연하지 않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상황에서 화 안 낼 사람이 어디 있어? 당연히 화내는 거지. 화나니까 그렇지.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게 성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내는 게 마땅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런 분노가 쌓이고 쌓여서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오늘날 분노 사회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조그만 일에도 싸우고 층간 소음에도 조금 참아주지 못하고 올라가서 어떻게 합니까? 다툼을 하다가 사람을 죽이는 경우도 있고, 아내와 남편이 싸우다가 서로에게 심각한 상처를 주고 갈라서고, 그 정도로만 끝나면 괜찮죠. 어떤 남편은 아내에게 염산으로 테러를 하는 남편도 있습니다. 공기총을 들고 가서 처가에 가서, 그죠? 그 총으로 처가 식구들을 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도 있습니다. 분노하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 분노가 우리를 죄짓게 만들기 때문에 성경은 분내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 뭐 때문에 일어났습니까? 분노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지내다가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걸 보고 가인이 화가 났습니다. 도대체 내가 뭐가 부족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만 받고 내 제사는 받지 않나? 그 화를 참지 못해서, 그 분노를 참지 못해서 동생을 죽이는 데까지 이르렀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죄악의 찌꺼기들이 우리의 삶들을 그죠, 힘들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결국 죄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대가가 결국 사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에게 그것을 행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돈을 사랑하다 보니까 사람을 무시하게 됩니다. 돈을 사랑하다 보니까 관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돈을 사랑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나보다 남을 못하게 여깁니다. 돈의 가치가 더 중요하니까 사람을, 그죠, 가치 없는 것으로 여깁니다. 돈이 더 중요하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있는 자들은 없는 자들을 더 무시하게 됩니다. 잘 사는 나라는 못 사는 나라를 더 착취하고 핍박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세대에 어떻든 자연을 파괴하며 살아갑니다. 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이런 것보다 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가정을 내팽겨 치기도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내팽겨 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들을 주님께 고백하고 사함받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이런 죄들이, 우리가 짓고 살아가는 이 모든 죄들이 바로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죄를 짓는다는 것, 이게 제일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유죄 선고를 받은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우리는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한 대가는 우리가 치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큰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죄를 사해 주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에까지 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들 속에 우리의 죄가 넘쳐 흐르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숨 쉬는 그 모든 순간에도 우리는 죄를 짓고 살아가는 자들임을 우리가 잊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주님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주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죄 사함을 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기 위해서는 죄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가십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 깨달으십니까? 여러분, 왜 예배를 드리십니까? 왜 말씀을 듣습니까? 왜 묵상하십니까? 위로받으려고요? 힘을 얻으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본질은 죄와 죄사함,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지를 알아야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 위해 하는 수고가 수고가 아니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더 열심히 지키려고 하는 자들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려는 자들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헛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잘 들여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그 얼마나 많은 죄들을 무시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지키지 말라고 하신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얼마나 많이 어기고 살아가고 있는지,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수없이 울려 퍼지는 말씀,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 기억하십니까? 수요예배 때 드린 말씀 기억하십니까? 묵상 말씀 맨날 보내드리지만 그 묵상의 말씀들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이렇게 쉽게 잊어버리는 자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얼마만큼의 죄에 물들어 있는지, 우리가 얼마만큼의 심각한 죄인들인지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요한일서 1장 8절 9절 말씀 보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부정할 때 오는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의 결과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부인하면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는 자들이 되고 죄를 고백하면 사함을 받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를 늘 속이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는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것들이 먼저 선행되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진짜로 고백할 때에, 하나님 앞에 사함 받을 때에 그 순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성령께서 죄 사함 받은 자에게, 의롭다 칭해진 자들에게 능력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죄를 지은 자들에게 용서를 구해야 되고 우리는 모든 공동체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고백하느냐 고백하지 않느냐, 이것은 해야 되냐 하지 말아야 되냐에 말아야 되냐에 대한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구원받기 위해서라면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기는 왜 죽습니까? 죄에 대해서 죽어야 된다라는 거죠. 날마다 죄에 대해서 우리가 죽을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능력받고, 날마다 죄에 대해서 죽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고, 날마다 죽을 때 우리의 삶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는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고난주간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지은 죄가 무엇이 있을까 하나하나 떠올리며 회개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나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지나온 나의 모든 삶을 돌아보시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마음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아왔던 나의 삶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예배하는 것, 말씀 보는 것, 그 하나도 부담되고 싫었던 우리의 모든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살지 못했던 것, 하나님, 사람이 그렇죠. 핑계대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무기로 내세웠던 나의 모습들을 돌아보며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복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것입니다. 다시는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실 겁니다.
우리의 죄가 사해졌다고 우리가 지금 짓는 모든 죄들도 자동으로 사해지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 고백해야 됩니다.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고 고백하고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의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와 죄사함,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중요한 기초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제일 중요한 것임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살아가는 복 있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많이 사함받은 자가 더 많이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내가 죄를 많이 고백해야, 내 죄가 더 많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야, 내가 얼마나 형편없고 부족한 죄인인지를 깨달아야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십자가의 그 사랑과 은혜가 더 값진 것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내가 죄인임을 부정할 때, 나의 죄가 얼마 크지 않다, 나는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되어질 때마다 십자가의 그 값어치는 자꾸 자꾸 줄어들고 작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힘을 잃은 자들, 소금의 맛을 잃어버려서 다만 밖에 버려진 자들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번 한 주간 철저하게 나의 삶을 돌아보고 내 모든 죄와 허물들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더 많이 사함받은 자로서 주님을 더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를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 또 하나님 정말 철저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고백함으로 주님께 그 죄를 사함받는 복 있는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더 크고 놀라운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는 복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더 겸손하게 철저하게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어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이번 한 주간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